자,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부장입니다. 자, 먼저 늦은 저녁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나왔던 한화오션의 삼 퍼센트의 상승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하셔야 되며, 그리고 오늘 굉장히 큰 호재가 하나 발생했죠. 이 호재를 여러분들이 어떠한 매매 기법으로 접근하셔야 되는지 제가 이 부분을 일목요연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제가 선물 남겨놨습니다. 매매기법과 황제주 히든주죠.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셔서 꼭 선물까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임부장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모든 부분들, 이런 부분에 근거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십일만 육천오백 원 부근이었죠. 이 부근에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경고를 드렸어요. 다만 저도 열린 결말로 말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과거에 올려드렸던 증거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시청하시죠. 보고 오시죠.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새로운 게 나오지 않는다면 삼, 사 분기까지 혹은 그 이후까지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건강한 조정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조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어차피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도 밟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할 거고요. 하지만 우리 실적 기대감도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부터 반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주가는 지금 앞서가고 있다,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괜찮으시면 칠십 퍼센트 이상 비중을 좀 축소하시는 게 굉장히 안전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이거를 왜 먼저 보여드렸냐면 제가 이걸 보여드리고 증명을 드려야지 앞으로 제가 하는 말에 납득이 가고 신뢰가 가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여드렸다는 점 꼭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자, 뉴욕 증시부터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지금 한화오션의 이런 대형주의 흐름, 앞으로의 흐름을 예상하면서 제가 매매 기법을 전달해 드리면 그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한화오션에 접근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뉴욕 증시 제가 금방 풀어드릴게요. 자, 뉴욕은 이틀 연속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기술주가 이끌었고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달러는 약세로 전환됐고 유가는 배럴당 육십삼 달러대로 급락하게 됩니다. 자, 한화오션은 이 이유가 지금 제가 방금 풀어드린 이 증시가 호재인 이유가 딱 세 가지입니다. 자, 강달러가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외인 수급이 완충되면서 한화오션의 외인 수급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유가 급락은 왜 될까요? 여러분들 왜 좋을까요? 자, 조선해양 플랜트 원가 기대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기 때문에 한화오션의 또 호재인 거고요. 그리고 위험 선호 회복이 됩니다. 자, 방산이란 해양 그리고 대형 프로젝트의 심리가 개선되죠. 미국 증시가 저렇게 뛰면. 제가 여러분들 괜히 시황쟁이 임부장이 아니에요. 이런 미국 증시를 읽을 수 있어야 한화오션 같은 대형주가 대응이 되는 겁니다. 허구한 날 여러분들한테 차트가 어떻고 이런 흐름이 어떻고 뭐 쓰리바 패턴 이런 얘기 하면서 한화오션에 접근해야 된다면 그거는 사실 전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왜냐? 잡주들한테는 이런 차트의 기술성이 먹힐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시총이 높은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그런 전략이 잘 안 먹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수급을 읽어드리는 거고 미국 증시를 읽어드리면서 아까 제가 영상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이 영상 이 영상 보여드리면서도 제가 구월 이일에 하락을 예상했던 건 단 한 가지였어요. 수급이 박살이 났고 더 이상 공시나 재료들이 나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한테 손해를 지금 최소화시키면서 막은 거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절대 매도하실 타이밍은 아닙니다. 매도하시면 죽어도 안 되고 앞으로 반등할 타이밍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이 이 반등 타이밍에 저와 함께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간단하게 요 기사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가장 중요한 뉴스죠. 미국이, 미국 해군이요, 향후 십 년간 삼십오억 달러를 투입해가지고 지원정 소형 선박을 약 이천팔백 척을 우리 한화오션에 수주를 주겠다는 이런 숫자적, 드디어 어떻게 근본적인 실적이 될 수 있는 기사가 터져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접수는 당장 내년 일월부터 시작하고요. 우리 조선소라는 현지 생산 거점을 이미 보유하고 있죠, 우리 한화오션이. 그렇기 때문에 현지 조달에 능통하고 다품종 대량 포트폴리오의 하나의 괴짝이 열린 겁니다. 큰 배만 보는 사이에 숫자가 많은 선종에서 실적 저변을 넓히는 구간이 드디어 다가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자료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자료인데요. 제가 이 자료를 시간도 없는데 왜 만들어 왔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 때문에 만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요즘 유료 자료 사기에 그렇게 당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런 애들 싹 다 걷어내려고 이 자료 무료로 준비해왔습니다. 여기 안에는요, 미국 증시 읽는 법, 그리고 한화 필리조선소 아까 보여드린 호재 있죠? 그리고 미국 셧다운까지 여러분들이 이런 기사가 나왔을 때 어떠한 가격대, 어떠한 매매 기법으로 지금 한화오션에 접근하셔야 되는지 다 정리를 해놓은 자료입니다. 위에 번호로 한화라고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장난은 안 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개인 번호 오픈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너무 사기에 많이 당하시는 것 같아서 위에 번호로 하나로 남겨주시는 분, 한화라고 남겨주시는 분에 한해서 선착순 삼십 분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 다 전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쉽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이미지 파일로 다 전송드릴 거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매일 아침 공칠 시 삼십 분에 출근길 라이브 진행하니까 이 출근길 라이브까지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같이 대응받아 보시면 훨씬 좋겠습니다. 모든 거 전 무료로 진행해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유료로 뭘 딱 달라는 순간 제 영상 다 끄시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됩니다. 제 영상 보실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전 앞으로도요, 여러분들 유료로 뭘 전환할 생각이 추호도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이 뭘 봐야 되냐면요.
이제 또 삼 분기 실적 타이밍이 왔어요. 이 삼 분기에는요, 한화오션이 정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요인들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 뭐 할 거냐면 일단 여러분들을 털어낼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이제 좀 있으면은 개인 수급이 붙기 시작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한화오션이 이런 숫자적인 수치가 나왔고 이 주가가 이 완전 일어나는 순간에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한화오션 한참 오르고 떨어질 때 얘네 이때 엄청 샀거든요. 개인들이 물려있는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한 번 더 털고 가서 외국인과 기관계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여러분들이 없을 때 주가를 펌핑시킬 겁니다. 분명히 저는 그 타이밍을 이런 수급을 보고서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이런 정보를 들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절대 매도하실 타이밍 아닙니다. 여러분들 매도할 때가 되면은 아까 영상에서 보셨죠? 매도할 타이밍 이미 다 말씀드리고 앞부분에서 말씀드렸고 이제는 여러분들 매수하실 타이밍 충분히 왔고 앞으로 한 번 더 여러분들을 털어낼 구간이 올 텐데 그때 제가 이 박스권 구름권에서 어디 부분 밟고 추가 매수하셔서 여러분들이 윗구간 왔을 때 어디서 파셔야 되는지까지 확실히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자료 선착순 삼십 분 꼭 받아가셔서요. 여러분들 개인 간의 격차를 한번 벌려보세요. 그때부터 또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하시기 시작하면요. 진짜 이 주식이란 게 웃겨요. 여러분들 한번 수익을 보시기 시작하고 저런 매매 기법으로 제대로 접근하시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진짜 남들 일반 주주들과는 정말 개인의 격차가 엄청 크게 벌어진다는 거 제가 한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공매도를 엄청 걱정하시더라고요. 근데 수치가요, 걱정할 수치는 맞아. 오 점 칠이 퍼센트로 지금 대형주가 사 퍼센트가 거의 기준인데 사 퍼센트부터 상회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긴장은 하셔야 되는데 공매도 평균가 얼마예요? 십만 구천팔백팔십칠 원. 우리 지금 주가 얼마예요? 십일만 천삼백 원이잖아요. 붙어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얘네 둘이. 주가랑 공매도 평균가랑. 자, 그러면 우리 내일 한화오션이 한 번만 더 틱으로 올려주게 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가 지금 공포에 벌벌 떨기 시작합니다. 왜? 얘네가 지금 청산가에 도달했거든요. 청산가가 뭐예요? 얘네 지금 포지션 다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뭐가 발생하냐면 얘네가 숏 커버링이라는 걸 걸어요. 우리도 주가 떨어지면 물 타잖아요. 공매도 똑같아요. 얘네도 지네가 청산당할 것 같으면 물량을 더 집어넣어요. 그럼 가뜩이나 호재가 많아서 오르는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에 뭐를 달아줄 수 있어요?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숏 커버링이라는 용어라고 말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주가는 상향할 수밖에 없다. 다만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셔야 되는 이유는 무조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털어내기 위한 기술적 하락이 올 테니까 이 부분을 대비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하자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말인지 대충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요. 매크로는 완충됐고 펀더멘탈은 그리고 지금 이런 미국 발 호재 때문에 절대 망가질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계속 매수하셔도 된다는 안전구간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내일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공칠 시 삼십 분 출근길 라이브 때 한 번 더 짚어드릴 테니까 우리 출근길 라이브 듣고 싶으신 분들 뭐든지 다 무료니까 이거 듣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로 한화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전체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폭등 전에 흔들림에서는 물량 모아가는 타이밍이라고 저 임부장이 계속해서 어필드리고 있고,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굉장히 지금 많이 흔들리셨고 굉장히 많이 힘드셨으니까 이 힘듦 그대로 다 수익으로 바꿔가실 수 있게 제가 옆에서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임부장이었고 제가 약속드린 대로 선물 남겨놨으니까 이 선물까지 같이 보시고 가겠습니다. 자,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선물 보러 가시죠. 자, 먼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진짜 제 가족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은 해당 황제주, 히든주 받아가실 자격이 충분하신 분들입니다. 이런 게 개인 투자자 간에 뭐를 벌인다? 격차를 벌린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여러분들은 이미 격차를 벌린 겁니다. 자, 여러분 근데 제가 시작하기 전에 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위에 상단에 번호 띄워드렸죠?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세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요즘 제가 열심히 이런 준비한 황제주, 히든주 혹은 다른 종목들 준비한 종목들에서 자꾸 거짓 이탈자들이 발생합니다. 그냥 영상도 안 보시고 저랑 소통도 안 하시고 그냥 종목만 쏙 빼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걸 선별해내기 위해서 제가 위에 제 개인 번호 남겨드렸으니까 위에 종목이라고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찐 구독자님들만 한 번에 모아서 화합의장 만들고 우리 찐 구독자분들끼리 한 곳 바라보면서 상승만 할 수 있게 그런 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임부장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리는 차트인데요. 이걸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어떤 공통점 보이시나요, 여러분? 바로 매집이죠. 매집 크게 들어왔죠? 그 다음 바로 뭐합니까? 눌러버립니다. 누르죠. 그리고 반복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가 되는 줄 알아요, 대부분에. 이게 뭐다? 저 임부장과 함께 안 하고 혼자 이런 걸 감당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이탈합니다. 이러시면 돼요, 안 돼요? 남 좋은 일, 세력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바로 다음 사진 보여드릴게요. 뭘까요, 여러분? 방금 똑같은 차트를 이어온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죠. 뭐예요? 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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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 하고서 거래량 터지면서 한 번에 칠백 퍼센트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이런 거 하나 잡으시면은 졸업 맞아요. 졸업 맞고 굳이 여러분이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거 갖고 가려고 고생 안 해도 되는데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요행 바라지 마세요. 제가 한 번씩 갖고 오는 깜짝 이벤트로 여러분들 챙겨드리려고 갖고 온 거지, 저도 원래 여러분들 아니면 이런 절대 이런 것도 안 찾아봅니다. 음, 이런 세력의 흐름 안 찾아봅니다. 전 안전하게 대형주와 그리고 중소형주 갖고서 가지 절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행 바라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뭐 영상에서 보면은 여기서 먹여주겠다라고 하는데 잘못 먹이면 어떻게 돼요? 이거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주식은. 그래서 저는 이쯤에서 끊어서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만 여러분들 챙겨서 나가실 수 있게, 여러분들 용돈벌이 하실 수 있게 준비하는 거지 절대 이런 장난질 저는 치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그냥 뭐 아까 말씀드린 개인의 격차를 벌려드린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하다, 이런 의미로 갖고 오는 겁니다. 저 아셨죠? 바로 다음 그림 보실게요. 자, 똑같은 종목 갖고 왔어요. 똑같은 종목은 아닌데 비슷한 패턴 갖고 왔습니다. 제가 왜 보여드릴까요? 똑같아요, 여러분. 매집 들어오죠? 뭐합니까? 눌러요. 눌러요. 다시 눌러요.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보통의 구독자분들 어떻게 보신다? 이렇게 보신다. 대응 안 되시는 분들. 자, 여러분, 이런 건 이렇게 갑니다. 결국은 이렇게 가요. 왜 그러냐면요, 이미 세력들은 알아요. 도망가게 해야 된다. 그리고 개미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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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그리고 거래량 터트리고 도망가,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눈에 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한테 이쯤에서 끊어서 먹일 거예요. 이거 안 되면요, 여러분, 이런 조정 안 되시면요, 진짜 영상 보나 마나예요. 자, 이런 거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거 받아가시려면 위에 번호, 상단의 번호로 찐 구독자와 가짜 구독자를 걸러내기 위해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된다? 종목이라고 보내주셔야 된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여러분? 저 여러분들 믿습니다. 저 제발 걸러내게 해주세요. 위에 공일공 육이오공 일일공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 더 이상 진짜 우리 찐 구독자분들 빼고서 남 좋은 일 하고 싶지 않아요. 아셨죠? 자, 바로 다음 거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게 제가 오늘 갖고 온 종목 첫 번째인데요. 똑같죠, 패턴이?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고 이 지점에서 올린 다음에 지금 박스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죠. 어떻게 돼요? 그럼 이 부분 다음에 이렇게 갑니다. 근데요, 여러분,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끊어서 드릴 거예요. 끝까지 전 절대 머리 끝까지 안 먹습니다. 절대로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도 저랑 동참해 주셔야 돼요. 이거 끝까지 가면요, 분명 피 보는 사람 생깁니다. 제 말대로 진짜 제 찐 구독자분들, 그분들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많이 드시고요. 여기까지도 충분히 많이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절대. 그리고 저 없이 이런 요행 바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진짜 패가망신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무조건 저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가짜 구독자들은 결국 죽겠죠. 저한테 문자 안 받고 대응 안 받으시는 분들, 이런 종목만 쏙 갖고 가시는 분들은 죽어요. 분명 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상단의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종목, 이거 개인 번호거든요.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같이 대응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보신 분들, 진짜 이분들은 제가 너무 감사해서 제대로 갖고 왔습니다. 뭘까요, 여러분? 이건 제가 그냥 진짜 따끈따끈하게 찾아낸 거예요. 너무 잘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계속 뭐예요? 눌러요. 한 번 더 눌렀어요. 근데 갔어요. 그럼 여기서 끝 아니야 임부장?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수급이랑 다 체크했는데요. 얘네가 개미가 갑자기 너무 붙어버리는 바람에 오십 퍼센트도 못 먹고 나왔어요. 그래서 얘네는 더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예요? 쭉 떨고 다 도망가게 만들죠. 여기서 박스 한번 치고 한 번 더 누릅니다. 근데 얘네는 다 매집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여기서 저는 어떻게 보냐면요, 오백 퍼센트 봅니다. 근데 보는데요, 저는 오백 퍼센트 먹고 나오겠다는 뜻이지 더 갈 수도 있어요. 이 종목 충분히 더 갈 여지가 충분해요. 왜냐면 얘네가 시원하게 못 털어먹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대응 안 되면 그때는 진짜 끝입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의 번호로 저한테 보내주셔야, 종목이라고 보내주셔야 저랑 같이 대응하실 수 있어요. 혼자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요행 바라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분명 여러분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진짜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도 늦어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대응해드릴 때 종목이라고 보내시고 저랑 같이 대응하시고 깔끔하게 먹고서 저희는 이 수익금으로 뭐 해야 된다? 대형주들, 중소형주들 들어가서 우리는 분할 투자할 거다. 저는 그냥 시드 벌어드리는 거예요. 잠깐 여러분 너무 감사해서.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이런 요행 절대 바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그리자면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 결국 제가 이거 보내드릴 건데 이렇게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무조건 꼭 임부장이랑 대응하셔야 됩니다. 혼자 이런 거 하셨다가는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런 영상 너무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저한테 좀 더 힘을 주시려면 하단에 보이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정말 힘내서 이런 종목 많이 찾아와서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시드벌이, 시드 조금 격차 벌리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이오공 일일공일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번호로 종목 딱 두 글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찐 구독자, 가짜 구독자 걸러서 제가 진짜 우리 찐 구독자분들 데리고서 하늘 멀리 날아가실 수 있는 그런 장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지갑이 훨훨 날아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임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